흡혈 박쥐는 박쥐의 일종으로 특이한 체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동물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데 이틀간 계속해서 먹이를 먹지 못하면 자기 체온을 정상적으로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삽시간에 체중이 25%나 줄어들면서 60시간이 지나면 죽어버린다는 겁니다. 따라서 먹이 사냥에서 허탕을 치고 돌아온 박쥐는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다른 동료들에게 먹이를 구걸합니다. 그러면 그 동료들은 자신이 먹은 것을 토하여 배고픈 박쥐에게 줌으로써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언제나 먹이를 풍족히 구할 수 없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무리 생활을 통해서 서로의 생명을 돌봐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사이좋게 먹이를 나누어 주는데 하나의 규율이 있습니다. 그것은 동료가 위기에 처하여 먹이를 구걸할 때 별다른 이유 없이 이를 거절한 박쥐에게는 그가 어떠한 위기에 처한다 할지라도 결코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어떤 공동체, 특별히 이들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먹이를 나눠 먹는 것, 동료를 어려움 속에서 구해내는 것, 이것이 바로 흡혈 박쥐가 살아가는 비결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그리스도의 피로 형성된 하나의 신령한 공동체라는 사실이죠. 근데 우리는 서로가 하나 되지 못하며 함께 나누지도 또한 서로의 어려움을 구하지도 않는다면 결코 박쥐보다 나은 삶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이는 자기 자신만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이기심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기심에 따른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것은 자신의 발등을 스스로 찍고 있는 행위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각 개인에게 언제나 행운만이 따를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은 모든 것이 생각대로 잘 되어 풍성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장 내일이라도 상황이 역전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그가 그동안 이웃을 외면하고 자신만을 위해 살았다면 그 누가 어려움에 빠진 그를 도와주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서 진정한 몸 한 식구를 이루어 나가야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교회의 목적이요, 교회가 있어야 될 존재 이유라고 하는 것이죠. 미국 시카고에 있는 어떤 어린 소녀 하나가 주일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부모님이 다른 동네로 이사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먼 길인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그 교회에 출석하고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그에게 구태여 그렇게 먼 거리에서 이곳까지 나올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아이가 이사간 집 근처에도 훌륭한 교회가 얼마든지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들은 다른 사람에게 훌륭할진 몰라도 나에겐 그렇지 못해 라고 대답했습니다. 친구는 왜 그래? 라고 물었지요. 또 아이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교회에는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많아. 또 모두들 사랑하고 있지만 그런 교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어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것이죠. 교회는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는 곳입니다. 말씀으로 성숙하고 은혜 안에 머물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랑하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기적인 마음, 욕심을 버리고 서로 주님 안에서 한 몸으로서 서로 사랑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의 원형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초대교인들의 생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사도들의 가르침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하나가 된 공동체였습니다. 초대교회는 유무상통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유무상통의 원리가 오늘날 그대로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유무상통의 원리가 지닌 정신만큼은 오늘날에도 그대로 계승되어 모든 성도들이 공동체 전체의 유익을 먼저 생각해야만 되는 것이죠. 다른 성도들을 돌보는 삶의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것이죠. 본문은 성령 강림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계속 진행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여 인류의 구원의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의 부활과 승천 이후 성령을 보내사 사도들로 하여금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의 우주적 사업에 동참하는 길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영원 구원에 힘쓰는 교회, 다시 말해서 선교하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웃과 함께 새롭게 도약하는 교회란 제목으로 어떻게 하면 어떤 교회가 이웃과 함께 새롭게 도약하는 교회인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표가 나타나야만 되는 것이죠. 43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아멘. 사람마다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요즘 교회도 사람들이 우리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두렵게 어떤 섬기고 또 경외하는 마음의 두려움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기사와 표적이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상에 있을 때 행하신 기적들과 같은 성격을 지닌 하나님의 역사들을 말합니다. 이런 기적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 현실에서 나타난다는 것이죠. 창세기 39장 2절 3절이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말씀합니다. 보디발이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것은 무엇인가 평범한 사람과는 차이가 있는 요셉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셉이 무엇인가 맡겨놓으면 그냥 잘 해낼 뿐만 아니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여러분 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셉이 하는 일마다 눈에 띄게 현저하게 잘 되는 것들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달라도 무엇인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였던 다니엘의 특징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늘의 지혜를 얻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보호하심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다니엘 6장 22절 상반절이죠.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들이 다니엘을 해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4절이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말씀합니다. 산이 많은 곳에 가면 해가 금방 떨어집니다. 어둠이 빨리 온다는 거예요. 이것을 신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는 말은 죽음의 그늘이 뒤엎인 골짜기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죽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고 죽어가는 자들이 많은 곳을 말하는 것이죠. 사람이 이 골짜기에 굴러떨어지게 되면 살아날 방법이 없습니다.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죠. 골짜기에는 돌도 떨어지고 바위도 떨어지고 비가 오면 산사태도 나고 홍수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죽음의 사건, 사고가 많이 나타난 곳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이런 사망의 골짜기가 우리 인생 가운데 곳곳에 도사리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죽음의 골짜기에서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안위하다라는 말은 위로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하나님이 익히 아실 뿐만 아니라 이기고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의 증표가 하나님의 힘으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는 것이죠. 큰 이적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큰 놀라운 기적이 아니라도 괜찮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증표는 우리들의 마음의 평안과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교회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이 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늘의 위로하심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교회는 형통의 역사가 일어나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파주 온누리교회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가 임하는 교회로 만드시는 귀한 충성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둘째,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받아야 되는 것이죠. 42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들을 가르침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의 생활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생활은 교회를 바르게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기본적인 것들로 이루어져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들의 가르침은 사도들이 주께서 허락하신 권위를 가지고 각기 주어진 것의 임무대로 가르침에 전력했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사도들의 가르침의 내용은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이 사도로 세운 신앙의 지도자의 가르침에 잘 순종하고 협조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이죠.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목회자들, 신앙의 지도자들에 대해서 아주 귀하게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에게 옥에 갇혔을 때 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왜 기도했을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도 베드로, 그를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베드로를 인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 13절이죠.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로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에게 화목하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은 목회자를 말하죠. 즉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을 말합니다. 목회자가 특별하기보다는 그 맡은 사역의 중요성 때문에 목회자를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며 그 수고를 알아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교인들은 목회자에게 순종하는 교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인들의 영성은 목회자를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목회자의 영성을 뛰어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교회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을 만족시킬 수 있는 영성의 목회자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목회자가 이런 불평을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작은 교회였는데 제자 훈련을 시켜놓았더니 큰 교회로 교인들이 다 떠났다는 것입니다. 왜 그 교인이 그 교회를 떠났을까요? 그 교회 목회자보다 영성이 풍부해지고 말씀의 깊이가 자신을 채울 수 없으니 떠나가는 겁니다.
교회에서 은혜를 받으면 절대 그 교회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불가항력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떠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제자훈련을 받을 때에 그 교회 훈련하시는 목사님의 간증인데, 이분이 제주도로 이사 간 거예요. 제주도. 이게 이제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간 거죠. 그런데 주말마다 비행기 타고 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은혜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목회자가 즐겁고 감사하게 목회할 수 있는 경우는 교인들의 순종이죠. 교인들이 목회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목회자는 즐겁고 기쁘게 또 목회할 맛이 나는 것이죠. 목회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순종할 때 목회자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는 하나님의 권위로 세움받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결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저는 파목산에서 이제 월요일마다 축구를 하는데, 인간적인 눈을 보면 나보다 현저히 떨어지는 목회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또 나보다 현저히 높은 목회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골을 넣더라고. 몸도 저보다 안 좋아요. 막 뚱뚱해가지고 배도 나오시고. 여러분, 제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같은 분도 종으로 쓰시니까 귀하게 사용하시는구나. 이런 이제 느낌을 아주 많이 받습니다. 도전도 많이 받습니다. 목회자가 도덕적, 윤리적, 영적으로 그리고 신학적인 문제가 없는 한 그래야 되는 것이죠. 문제가 있더라도 침묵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이 많으면 여러분들의 신앙과 영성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미래가 발전이 없다는 것이죠. 그냥 잠잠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근데 영적으로 신학적인 문제가 있는 목회자 밑에 있으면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인들이 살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목회자와는 반드시 결별을 선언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걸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말씀 안에 여러분들이 충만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3장 17절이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정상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은 목회자를 말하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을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말씀하시지 대적하고 험담하고 비판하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한 영혼을 경성하는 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말씀을 전함에 있어서 즐겁게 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목회자가 잘못되면 교회는 중심을 잃고 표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누가 가장 좋아할까요? 사단이 좋아하는 겁니다. 교회가 흔들려 보세요. 얼마나 사단이 저 뒤에서 춤추는지 몰라요. 야, 잘하고 있네. 고집사 잘하고 있어. 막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여 한 단계 성장하고 도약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셋째, 기쁨과 순전한 마음이 넘쳐야 되는 것이죠. 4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여기서 기쁨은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 은혜를 늘 기억함으로 얻어지는 성령님의 선물을 말합니다. 즉 성령 충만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또 증표는 무엇입니까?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쁨이 내 속에서 샘솟듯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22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진정한 성도는 어떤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 영혼 깊은 곳에서 기쁨이 불꽃처럼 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한 천국의 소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소망은 이 세상 어느 곳으로도 빼앗아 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순전한 마음은 하나님과 이웃을 거짓 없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리키는 것이죠. 세상이 거짓된 더러운 욕심과 정욕에 물들지 않고 일편단심 정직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해서는 깨끗한 신앙 양심으로 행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혼합되지 않는 순결한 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11장 20절이죠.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받는 자는 거짓 없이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성도요, 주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성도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본 프로야구 인기 타자였던 카루는 타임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집에 돌아가서 아이들과 놀 때 나는 인생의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은 내가 인기 있는 선수이거나 그날 경기에서 4번이나 헛스윙을 하고 실패한 날이 되었거나 하는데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아버지인 내가 자기들 앞에서 다 털어놓고 함께 아이가 되어 놀아주는데 최대의 행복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른들끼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가루의 말을 신앙적으로 대비해보면 이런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행복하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도 나 때문에 그러한 삶을 또 그렇게 마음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마음이 진정한 성도인 것이죠. 하나님, 나는 그저 이런 인간입니다 라고 벌거숭이가 되는 정직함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은 인생 경주에서 우리가 1등으로 달렸거나 꼴찌로 달렸거나 관심하지 않습니다. 오직 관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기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고 계신 것을 여러분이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도약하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야 되고 목회자에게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쁨이 넘치고 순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성도가 많아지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 단계 높게 도약하는데, 즉 하나님 안에서 부흥과 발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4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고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초대교회는 하나님을 자발적으로 찬양했습니다. 억지로 시켜서 찬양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교인들은 이름뿐인 무늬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니까 교회가 어떻게 됐습니까? 한 단계 성숙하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기뻐하시고 평안과 형통함으로 교회 부흥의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